지금 은행 통장만 믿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예금 금리는 이 점 육삼 퍼센트 수준이지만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이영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돈의 가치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십사 년간 변하지 않았던 예금자 보호 한도도 오는 구월부터 일억 원으로 두 배 늘어나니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자산을 관리할 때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분들의 든든한 노후를 위한 금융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성실하게 모은 소중한 돈이 실제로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예금보다 안전하면서도 수익이 더 나은 방법을 알게 되고 막연한 불안감은 사라지고 돈 관리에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먼저 현실을 직시해 보겠습니다. 현재 정기예금 금리는 이 점 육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하지만 물가상승률은 이 점 이영 퍼센트에 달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금 이자를 받아도 실제 구매력은 거의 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을 예금에 넣어두면 일 년 후 이자로 이십육만 삼천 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물가가 이십이만 원만큼 올랐다면 실질적인 이익은 사만 삼천 원에 불과해요. 더 심각한 건 앞으로도 이런 상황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당분간 저금리 기조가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자주 사시는 생필품, 의료비, 생선, 채소 같은 것들의 가격 상승이 더 빠르게 나타나고 있어서 체감 물가 상승률은 더 높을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상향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예요. 이십사 년 동안 오천만 원으로 고정되어 있던 보호 한도가 드디어 두 배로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제 은행이나 저축은행이 파산하더라도 원금과 이자를 합쳐 일억 원까지는 예금보험공사가 보장해줍니다. 기존에 오천만 원 넘게 가진 돈을 여러 은행에 나눠놓던 번거로움이 크게 줄어들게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예금만으로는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제는 좀 더 지혜로운 방법을 생각해봐야 할 때예요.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은 건 물가연동 국채입니다. 물가연동 국고채권은 원금 및 이자 지급액을 물가에 연동시켜 채권 투자에 따른 물가 변동 위험을 제거함으로써 투자자의 실질 구매력을 보장하는 채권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라에서 발행하는 채권인데 물가가 오르면 이자도 함께 따라 올라가는 신기한 상품이에요. 일반 예금은 금리가 고정되어 있어서 물가가 아무리 올라가도 이자는 그대로지만 물가 연동국채는 물가가 사 퍼센트 오르면 이자도 사 퍼센트 가까이 따라갑니다. 물가 연동국고채권은 이천칠 년 삼월 최초로 발행되어 정부의 이자 비용 절감과 안정적인 재정 조달 기반 확보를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은행이 망할 수는 있어도 나라가 망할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까 예금보다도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장바구니 물가가 올라가면 여러분 돈도 그만큼 불어나는 거예요. 마치 생활비와 이자가 줄다리기를 하는데 이자가 항상 따라잡는 거죠. 물가가 올라도 돈의 가치가 줄어들지 않는 겁니다. 요즘 은행들이 시니어 고객들을 모시려고 경쟁이 치열해요. 그래서 특별 우대 상품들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일반 예금보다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는 상품들이 많아졌어요. 농협, 신협, 새마을금고 같은 곳에서 시니어 특화 상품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반 예금보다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작은 차이도 몇 년 누적되면 꽤 큰 금액이 됩니다. 각 금융기관마다 조건이 다르니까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우대 상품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직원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돈을 한 번에 묶어두지 마세요. 여러 기간으로 나눠서 넣는 시기별 분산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천만 원이 있다면 모두 일 년짜리 예금에 넣지 마시고 오백만 원은 세 개월짜리, 오백만 원은 여섯 개월짜리, 오백만 원은 일 년짜리로 나눠보세요. 이렇게 하면 세 개월 후에 오백만 원이 만기되면서 그때 더 높은 금리 상품으로 갈아탈 수 있어요. 갑자기 병원비 같은 큰 돈이 필요하시면 일부만 해지하면 되니까 훨씬 편합니다. 계란을 여러 바구니에 나눠 담는 것처럼 돈도 여러 기간에 나눠두는 거예요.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비상자금 확보입니다. 생활비 여섯 개월치 정도는 그대로 예금으로 두세요. 언제든 써야 할 돈이니까요. 급할 때 바로 쓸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마음이 편합니다. 이 단계는 물가연동국채 활용입니다. 전체 자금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물가연동국채로 하시는 걸 추천해요. 물가 상승에 대한 방어막 역할을 해줄 거예요. 삼 년 만기로 하시면 삼 년 후에 원금과 이자를 다 받고 중간에 급하시면 팔 수도 있어요. 삼 단계는 시기별 분산 예금입니다. 나머지 자금은 시기를 나눠서 예금하세요. 세 개월, 여섯 개월, 일 년 이렇게 나누시고 시니어 우대 상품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 단계는 정기적인 점검입니다. 세 개월마다 한 번씩은 만기되는 돈이 있을 테니 그때마다 더 좋은 조건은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금리가 올랐다면 더 좋은 조건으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조심해야 할 함정들. 연 팔 퍼센트 보장한다는 건 다 거짓말입니다. 정부에서 보장하는 국채도 삼 마이너스 사 퍼센트인데 그게 말이 되지 않거든요. 특히 복잡한 구조의 고수익 상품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원금 손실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펀드나 주식 같은 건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안전제일이잖아요. 복잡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단순하면서 안전한 게 최고예요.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세금 혜택까지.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세금을 안 내도 되는 특별한 통장입니다.
연 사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이자에 세금을 안 내도 되니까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 은행 상담 받을 때 물어볼 질문들. 다른 은행 가실 때는 이런 걸 물어보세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우대 상품 있나요? 금리가 얼마나 되나요? 예금자 보호는 어떻게 되나요? 중도 해지할 때 불이익은 없나요? 물가 연동국채는 취급하나요? 이것만 물어보시면 은행 직원이 친절하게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런 방법들의 가장 큰 장점은 한 번만 세팅하면 끝이라는 거예요. 매일 주식 시세 볼 필요도 없고 복잡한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의 평화예요. 내 돈이 안전하게 잘 관리되고 있구나 하면서 편안하게 잠이 들 수 있어요. 물가가 오르는 게 무섭지 않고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을 거라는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상관없어요. 지금 시작하시면 충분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마음만 먹으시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한번 시작하시면 생각보다 쉬워요. 예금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걸 이제 아시겠죠? 하지만 어려운 건 아니에요. 하나씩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물가 연동국채로 물가 상승을 막고 시니어 우대 상품으로 더 높은 금리를 받고 시기별로 분산해서 유연하게 관리하세요. 여섯 개월 후에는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내 돈이 이렇게 안전하게 잘 관리되고 있구나. 이제 마음이 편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내 돈을 이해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얻으실 거예요. 아직도 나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에요. 첫걸음이 가장 어렵지만 한번 시작하시면 생각보다 쉬워요. 그 변화는 생각보다 더 빨리, 더 크게 다가올 거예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모두에게 힘이 됩니다.